인후통으로 인해 말을 할 수 없다 하였다. 꼭 물어보고 싶은 것이 있다면 상선을 불러 조용히 물어보거라.
나 좀 보시오. 저기, 나 좀 잠깐 보시오. 사실 내가 지금 아, 미안하오. 지금 몹시 똥이 마렵소. 이틀 동안 직함을 못 찾아서.
다음부턴 매화틀을 드리라 하십시오.
아, 당장 좀 가져오시오. 예, 너, 너 저기 안 나가고 뭐 하느냐? 나가라니까. 야, 나 똥 싸라니까 나가라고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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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경하드리옵니다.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오지 말라고!
죽여주시옵소서.
죽이긴 내가 널 왜 죽여? 그냥 나가, 나가라고! 나가!
전하.
오지 마!
어인 일이시옵니까?
웃기지 않소?
웃기옵니다.
근데 왜 웃질 않소? 땅 열 마지기 가진 이에게 쌀 열 섬을 받고 땅 한 마지기 가진 이에게 쌀 한 섬을 받겠다는 게 그게 차별이요? 백성들은 스스로 노비가 되고 내시가 되는 판에 기껏 지주들 쌀 한 섬 때문에 차별 운운한단 말이오. 도부장은 죄인을 대령하라. 저자는 강원도 현감으로 양민들에게 고리를 챙긴 관리요. 저자가 챙긴 고리를 어떤 놈한테 갖다 바쳤는지, 그걸 받아 처먹은 놈은 또 어떤 놈한테 갖다 주었는지 내가 저놈의 주리를 틀어 그 전모를 밝혀야겠소. 대신들 중 누가 저자의 고리를 상납받지 않았다 자신할 수 있어.
보판,
예.
공납을 독점하여 높은 거리로 이익을 취하는 자 즉각 엄단토록 하시오.
분부대로 거행하겠나이다.
형판,
예, 전하.
각 관아는 곡간을 열어 취한 쌀과 포목을 양민들에게 모두 돌려주도록 하시오.
예, 전하.
그대들에게 명하오. 대동법을 즉각 실천토록 하시오. 이를 방해하거나 어지럽히는 벼슬아치가 있다면 국법으로 엄하게 다스릴 터이니 모두 유념하고 실천하기 바라오. 사대의 명분이 뭐요? 도대체 뭐길래 이만의 백성들을 사질로 내몰라는 것이? 임금이라면, 백성이 지압이라 부르는 왕이라면 빼앗고 훔치고 빌어먹을지언정 내 그들을 살려야겠소. 그대들이 죽고 못 사는 사대의 예보다 내 나라 내 백성이 열갑절 백갑절은 더 소중하오.
말해봐요. 저한테 왜 그랬어요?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아니, 그런 거 말고 진짜 이유를 말해봐요. 말해봐요. 저 진짜 생각 많이 해봤는데 저 정말 모르겠거든요. 말해봐요. 우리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된 거죠? 말해봐요. 저 진짜로 죽이려고 그랬습니까? 나 진짜로 죽이려고 그랬어요? 칠 년 동안 당신 밑에서 개처럼 일해온 날! 말 좀 해봐요. 무슨 말이든 좀 해봐!
Combination. 아, 좋다. 어, 살아있네. 어. 어때?
스피드는 좋네. 나이가 좀 있어 보이는데.
나이는?
서른 여덟입니다. 미국 나이.
이 형이 좀 없이 살고 그래서 이래 보이는데요. 평소 몸 관리를 엄청 철저하게 하거든요. 형이 평소에 늘 말하는 게요. 그, 그 뭐지 형 그거 있잖아.
불가능. 그것은 사실이 아니라 하나의 의견일 뿐이다. 무하마드 알리.
형 잘해요. 저 관장 눈에 띄면 형이 조금 한 방에 넣는다고. 여기 완전 돈 많지 알죠? 왜 이러냐 이게?
You ready? You ready? Okay, fight!
정신 차려. 정신 차리라고.
야, 너 인철이 형 알지?
뭐 그 캐나다 인철이 형?
어.
인철이 형 왜 몰라? 완전 웃기잖아. 무슨 복싱하던 형이 하루아침에 캐나다 가서 태권도 관장하고 인생 엄청나게 사기지, 이 새끼야.
야, 그때 인철이 형 잠깐 여기 왔을 때 나한테 같이 일하자고 그랬었거든.
왜? 너 거기 가게?
뭐 그냥 생각만 하고 있는 건데. 야, 근데 거기 가려면 얼마나 있어야 되는 거냐?
너 일단 편도로 갈 거지?
비행기로 간다니까.
아, 이 새끼. 왕복 말고 편도로 갈 거냐고. One way, one way, 이 새끼야.
알아, 새끼야. 그래서. 근데.
지금 경찰청장이 우리 집에 놀러 오면 아직도 마당에 잡초 뜯어주고 가. 우리 집 그런 집이야. 내가 너 깜빵 쳐넣는 대신 치료해주고 밥 먹여서 보내주는 거야. 고마운 줄 알아.
몸은 괜찮아요?
선심도 돈 같은 거야. 함부로 낭비하지 마.
후유증 생기면
지희가 뛰어든 거야.
누가 돈 달랬나?
너 지금 뭐라 그랬어?
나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 복싱하는 사람이라고, 님이. 돈 달릴까 봐 존나 쫄아가지고.
어디야 이거? 씨. 엄마 만났어요.
그녀는 뭐하고 있대? 병신 새끼 하나 아직도 키우고 있더나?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뭐라고?
후회 안 하세요?
뭔 후회?
매일 엄마 때린 거, 나 때린 거.
지랄하고 자빠졌네. 내가 나가면 그냥 편하게 살게 해줄 것 같나?
아버지,
와,
이제 아버지 안 할게요. 나도 자식 안 하고.
어째 네가 자식질 했는데?
여기서 나오지 마세요. 실수로라도 나오지 마세요. 아버지 만나면 엄마 맞은 만큼, 나 맞은 만큼 하루 동안 다 때려줄 거예요. 그 얘기 해주고 싶어서 왔어요. 꼭 해야 될 것 같아서.
이 새끼가 돌았나?
그냥 거기서 죽으라고. 엄마 옆에 얼씬도 거리지 말라고. 내가 가만히 안 놔둘 테니까. 아우 진짜.
니 잘 춘다.
아이고 참.
와,
아, 아이야.
좋아야. 니, 야, 뭐야고? 마, 니 잘 춘다.
아니 무슨 이런 음악이 춤을 춰.